24번 질문.
아래에서
아래에서 다섯 번째, 또 첫 번째, 또. 그죠? 24번 질문이 다야? 해보자. 자, 과학은 보여준다. 뭘 보여준다니? 뭘 보여준다니? 되고 있니? 뭘 보여준다니? 자전거 체인에 있는 기아의 이빨처럼 빈칸한다. 그럼 자전거 체인 보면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지, 이게. 톱니, 톱니. 그래서 이제 체인 이렇게 묶여가지고 되잖아, 그지? 요거를 자전거 톱니의 이빨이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자, 요거 아래에서 다섯 번째. Despite our desire for better clock, our measuring stick of time isn't fixed. 이 문장? 자, 보자. Better clock. 더 나은 시계에 대한 우리의 욕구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시계, 더 정확한 시계에 대한 욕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시간에 대한 측정의 막대기, 여기서 막대기란 측정 도구를 얘기하는 거야. 시간에 대한 우리의 측정의 도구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시간은 아무리 정확한 시계가 있어도 시간은 저마다 다르게 흘러간다. 됐나? 함축된 내용은 그런 거야. 됐니? 그럼 된 거야? 심하이? 27번 갈게요. 아니지. 몇 번이로? 25번 갈게요. 25번 질문해 주세요. 그래요. 저 전체 좋아요. 아, 이글 전체 필요해요. 아니, 이 새끼들 이거 왜 이런 걸 냈는지 몰라. 이건 이제 유럽 사람에 대한 전제 조건이 있어요, 이게. 오케이? 나 그래서 한참 있다가 뭐야 잡소리야 하다가 주제는 아래야, 아래. 알았지? 자, concept. Concept of nature are always cultural statements. 자, 첫 번째 문장의 주제문입니다. 뭐래? 뭐래? 문화에 대한 개념은, 문화란 항상 문화적 진술이다. 문화적 진술. 결국에 뭐야? 문화. Father? 자연이란 결국 문화적 진술이다. 이렇게 돼 있어. 자연에 대한 개념은 항상 문화에 의해서 형성된 가치관이다. 얘는 좀 부연 설명할게. 좀 내용이 좀 어려우니까. 야, 어촌에 있는 새끼한테 자연은 뭐겠냐? 바다야. 오케이? 농촌에 있는 새끼한테 자연은 뭐겠냐? 논밭이야. 산촌에 사는 새끼한테 자연은 뭐겠냐? 산이야. 안 그랬어? 우리 수현이한테 자연은 누구야? 동자야. <laughs> 오케이? 거기에 108번뇌가 다 있잖아. 오케이? 좋아함과 싫어함과 분노와 짜증과 연민과 이런 게 다 있잖아. 자연이란 말이야. 됐어, 여기까지? This may not strike Europeans as much an insight. For Europe's landscape so much a blend. 나도 이거 중반 넘어가서 아, 유럽 새끼들이 이랬어라고 생각이 든 거야. 오케이? 나도 맨 처음에 갑자기 유럽 새끼들 왜 나오는 거야? 씨, 난 조선징도 아니고. 이게 뭐야? 그치? 자, strike는 뭐야? 놀래키다, 충격을 주다는 뜻이야. 이것은 유럽 사람들을 놀라게 하지 않을 것이다. 뭐로써? 많은 통찰력으로서. 왜냐하면, 왜? 자, 이거 중요한 거. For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이 새끼 때 해석 어떻게 한다고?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하는 거야. 오케이? 왜냐하면 유럽의 풍경은 졸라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유럽 사람들한테 이건 통찰력으로서 충격을 주지 않을 거야. 이 말이 무슨 소리냐? 나도 한참 지났다니까? 야, 유럽 봐봐, 유럽. 유럽 존나 크잖아. 야, 그 정도의 땅덩어리에 러시아는 한 나라야. 그 정도 땅덩어리에 중국도 한 나라고. 그 정도 땅덩어리에 미국도 한 나라인데 그 정도 땅덩어리에 지금 나라가 몇 개야, 씨. 존나 많지? 독일, 스웨덴, 스위스, 프랑스, 영국, 씨, 이탈리아 존나 많아. 지금 내가 생각한 거 몇 개야, 지금. 근데 이탈리아한테 자연은 뭐겠냐? 바다야, 이 새끼들한테. 바다 인접이니까. 그러면 영국 새끼들한테 자연은 뭐겠냐? 바다야, 그 새끼도. 그러면 프랑스에 있는 새끼들한테는 자연은 뭐겠냐? 산이야. 스위스는 어때? 눈 덮인 산이야, 이 새끼들한테 자연은. 다 섞여있지? 그러니까 이 새끼들한테 통찰력이 아니야. 문화가 다 섞여있기 때문에 이것 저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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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연이야, 이 새끼들한테. 오케이? 하지만 in the new world, 신세계, new at least to Europe, 유럽 새끼들한테 적어도 새로운 세계는 에서는 그 차이가 나타났다. 좀 더 명확하게. Not only but also. 누구에게? 유럽의 정착자들과 방문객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후손에게도 더 명확한 것처럼 보였다. 그러니까 유럽 자연은 문화적 진술인데 유럽인들에게, 오케이? 자연은 너무나 너무 많이 섞여 있어. 잘 봐. 그래서 뭐 하는 게? 그래서 이것 때문에 새로운 세계가 자연이 되는 거야. 명확한 차이를 주는 자연이 되는 거야. 되나? 우리가 자, 잘 봐봐. 우리가 만약에 여행을 가. 오케이? 그럼 우리 조센징들한테 작은 산도 있고 폭포도 있고 개울도 있잖아. 그지? 여행을 갔더니 아, 일단 자연스러운 곳에 가서 여행을 하고 싶어. 근데 우리나라랑 똑같은 풍경이 있어. 그럼 거기 가서 와, 잘 왔다는 생각이 들겠어? 개빡치겠어? 개빡칠 거 아니야, 그지? 우리 어디 가서 자연스러움, 자연의 경이로움에 감탄을 하겠어? 우리나라랑 다른 풍경이 있을 때 그런 거 아니겠어? 눈 덮인 산이 있을 때, 와, 씨발, 자연이다. 어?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씨, 거의 100m 되는 폭포를 보고, 와, 자연이 웅장하군. 이럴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유럽 새끼들한테 자연이란 뭐겠어? 새로운 세계여야 되는 거야. 흔한 게 아니라. 오케이? 나도 이것을 언제 알았다고? 중반 이후부터 알았다고. 뭔 소린지 몰랐다고, 처음에. 됐냐? 그러니까 for that reason, they had a fond conceit the primeval nature uncontrolled by human associations, which could later find expression in an admiration for wilderness. 아, 그래서 이 유럽 새끼들한테 야생이 자연이구나. 야생만 없구나. 오케이? 이 유럽 새끼들한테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들도 있고 다 있는데 이 새끼들한테 없는 건 아마존 같은 환경이라고. 오케이? 됐나? 그걸 뭐라 썼다? 야생이라 썼다. 됐나? 볼게. 그러한 이유 때문에 그 새끼들은 a fond conceit, 허황된 생각을 갖게 됐어. 뭐에 대한? 원시 자연에 대한. 원시 자연이 이 새끼들한테 자연스러움이구나. 통제되지 않는. 뭐에 의해서? 인간과의 연관 관계에 의해서 통제되지 않는. 인간이 없는. 그리고 그것은 나중에 발견했어. 표현을. 어디에서? 야생에 대한 감탄에서 그 표현을 찾았다. 그러니까 뭔 거야? 이 새끼들 뭐야? 원시 자연이 이 새끼들한텐 자연인데 그게 다른 말로 야생이란 표현을 쓰고 있다 이거야. 오케이? 이 문장 보고 알았어. 이 문장 보고. 됐나? 나도 뭔 소리인지 몰랐다는 거야. 반사신경. 그래서 응.
근데 이 글은 내용이랑 상관없이 빈칸이 진짜 존나 허무하다. 진짜 봐라. 참, 졸라가 읽었더니 졸라 허무하더라고. Ecological relationships certainly have their own logic. And in this sense, nature can be seen to have a self-regulating but not necessarily stable dynamic independent of human intervention. 몇 가지를 봐야 돼. 얘들아, 니네 엄마 집에 계시지. Independent of. 이것도 뭐뭐의 독립적인이라고 해석했지? 그럼 뭔 소리인지 모른다. 이런 거 구문으로 나올 때는 뭐뭐와 상관없이라고 해석해줘야 돼. 그지? 자, 봐라 얘들아. 우리 뭐라고? a 같은 거 나오면 뭘 찾으라고? 제발 명사를 찾으라고. 그럼 이 새끼 뭐야? Self-regulating이란 말은 명사가 아니잖아, 그지? 쭉 찾아. 그러면 이 새끼 어디까지? All self-regulating but not necessarily dynamic까지가 한 덩어리야. 이 새끼 한 덩어리, 한 덩어리. Self-regulating 뜻이 뭐야? 안 찾았어?
자율적.
자율적인. 자, 보자. 생태학적인 관계는 확실하게 그들 자신의 논리를 갖고 있다. 아, 인간의 간섭이 없는 그 나름대로의 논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측면에서 자연이란 어떻게 보일 수 있어? 갖고 있는 것이라고 보여줄 수 있어. 뭘 갖고 있어? 자율적이지만 뭐는 아니야? 반드시 안정적인 구조를 갖고 있는 것이라 생각될 수 있어. 그러니까 반드시 안정적인 구조는 아닌 것을 갖고 있는 것이라 여겨질 수 있어. 이게 뭔 소리냐? 자연이란 아마존 야생 어때? 자율적이잖아. 인간의 간섭 없이 자율적인데 그렇다고 안정적인 구조라고 볼 수 있니? 지금 도시만큼 안정적이라 말할 수 있나? 아니잖아. 그지? 자연스러움이란 자율적이지만 반드시 안정적인 구조는 아닌 것을 갖고 있는 것이라 여겨질 수 있어. 뭐와 상관없이? 인간의 개입과는 상관없이. 됐나? 그러니까 자연이란 뭐야? 자연이란 유럽 새끼들한테 원시 자연이라고 여겨질 수 있어요. 오케이? 존나 복잡하게 썼지만 이거야. 한마디로. 자, 하지만, 이제 하지만이 나왔어. 하지만. 하지만 나왔으니까 사실 지금까지 읽은 거 말고 요것만 읽으면 된다는 거. 하지만 생태학적인 상호작용을 위한 맥락은 빈칸이래.
이게 답이야, 이게. 꼴랑 이 세 줄 읽으면 돼. 우리는 may not determine how or what the lion eats, but we certainly can regulate where the lion feeds. Not A but B 구문이다. 우리는 사자 새끼가 어떻게 처먹고 무엇을 처먹는지는 결정할 수 없지만, 됐나? 뭘 할 수 있대? 우리는 확실히 그 새끼가 어디서 처먹는지는 결정할 수 있지. 뭔 소리야? 사자한테 풀 먹일 순 없지. 사자, 너 앞으로 풀 처먹어, 이 새끼야. 그러면 죽어. 그지? 너 앞으로 젓가락질해. 이빨로 처먹지 마. 말을 듣겠어? 안 듣겠지? 하지만 개를 잡아다가 어떻게 할 수 있어? 동물원에 집어넣으면 먹는 장소를 바꿀 수 있겠다. 그지? 요 말이 상징하는 말이 뭐냐? 인간의 개입을 상징하는 말인 거지. 맞아? 그러니까 지금 주제야 뭐야? 유럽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자연이란 문화적 진술이어서 그 문화가 존나게 다양한 유럽인들에게 자연이란 지들한테 없는 원시 자연을 상징할 수 있어. 인간의 개입이 없는. 하지만 인간의 개입을 배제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 이게 주제야. 됐나? 그래서 뭐야? 생태학적 상호작용에 대한 맥락은 인간의 개입이 뺄 수가 없어. 인간의 개입이 답이야. 찾아. 인간의 개입을 찾아라. 문제가 상당히 어려웠던 문제이다. 왜냐면 밑에 있는 세 줄을 읽어야 되는데 요 세 줄에 대한 내용을 찾기가 너무 정보가 많아, 앞에. 그렇죠? 자, 다음 몇 번이니? 다 답은 뭐 헷갈리는 거 없어? 3번, 4번?